자, 안녕하세요. 코인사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봉크 같이 말씀드릴 건데요. 봉크가 지금 보시면요, 다시 한번 지금 최근에 급등이 나왔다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지금 빠지고 있죠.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한테 우리가 지금 밈코인을 가급적이면 투자하면 안 되는 이유와 앞으로 지금 밈코인 섹터가 바뀐 판도에 대해서, 앞으로 봉크의 미래에 대해서 제가 같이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사실 제가 여러분한테 경고 드렸던 게 뭐냐면 20일 전에 여러분들께서 일단 모든 알트코인들은 정리를 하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그리고 취임이 되면요, 코인에 대한 변동성, 비트코인에 대한 변동성이 심해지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최근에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있었어요. 자, 이 말은 결국에 비트코인이 올라가도 알트코인들은 상승분을 못 따라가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만약에 떨어지면 알트코인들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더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것들을 여러분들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지금 투자하면 무조건적으로 손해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경고를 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올랐지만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밈코인을 투자하면 안 되는 이유까지 제가 짚어드리면, 최근에 원래 밈코인의 이 주 섹터가 뭐냐면 결국에 지금 트럼프를 따라간다라고 하는 밈코인이 결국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봉크도 최근에 다시 한번 트럼프 20일 직전까지 쭉 오르면서 0.060대까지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어때요? 여기서부터 갑자기 변수가 생겼어요. 트럼프 솔코인을 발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엊그저께 솔라나가 43만원까지 올라간 게 사실 솔라나 호재가 아니라 이 솔라나를 기반으로 해서 기축통화를 통해서 이제 덱스 거래소에서 트럼프 솔코인을 사기 위해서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솔라나를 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솔라나 기반 봉크는요, 지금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트럼프 코인을 보시면 어때요? 최근에 79불까지 엊그저께 올라갔다가 지금 33불까지 내려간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결론적으로 트럼프 코인도 반등을 하지 못하고 이제 나머지 이제 기존에 있는 밈코인들은 더 큰 하락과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없이 쭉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여기가 저점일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께서 설령 이전에 12월 달에 아니면 1월 달에 이 저점 0.038원에 매수해서 지금 수익인 분들도요, 여기서 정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 저점을 갱신하면서 여러분들이 괴로운 시간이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왔죠. 자, 11만 불 어제 신고점을 달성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제 달성한 이후에 갑자기 거래량과 함께 엄청난 매도가 실렸고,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반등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만약에 제대로 반등하지 못한다고 하면 이번에는 다시 한번 10만 불을 깨면서 그때 또다시 한번 알트코인들의 폭락장이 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지금은 웬만하면 알트코인들을 투자하는 시기가 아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밈코인은 여러분께서 지금 투자할 때 지금 예외로 두시고 지금 이거를 목록에서 다 삭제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할지 모르겠다. 내가 지금 봉크를 예전에 매수했다가 지금 최근에 매수했다가 지금 손해를 많이 보고 있는데 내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번호 보이시죠? 010-5885-6779 제 개인 폰으로 봉크 남겨놓으시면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한테 이 봉크를 이제 여러분한테 매도하는 매도 타점들 같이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진짜 나중에 고래들이 매수하기 직전에 여러분한테 최저점에서 매수하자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숫자 7 남겨놓으시면요, 실제로 제가 지금 자산을 26억 정도 굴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선물거래소만 있지만 나중에 제가 실제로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여러분한테 어떤 코인 사세요, 어떤 코인 팔겠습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미 여러분한테 수익 내역들을 다 공개를 해드렸어요. 실제로 제가 거래소에 있는 포지션을 여러분들 공개를 해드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제가 보시면 어때요? 최근에 제가 대략적으로 엊그저께만 해도, 어제만 해도 제가 8시간 동안 제가 2억 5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자, 보이세요? 실제 제 포지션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이 내용들을요, 여러분한테 여과 없이 다 포지션을 이렇게 공개를 해드렸다. 그래서 보시면 실제 여러분께서 제 코인사부라는 채널 들어가시면 제가 이렇게 밤사이에 나왔던 제 포지션을 정확하게 공개를 해드렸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여러분한테 8시간 동안 제가 2억 5천, 3억 정도 벌었다는 것도 여러분께 제가 인증을 해왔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같이 이렇게 문자로 이렇게 매매 같이 하실 분들은요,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제 개인 폰으로 봉크라고 아니면 숫자 7 남겨두시면 제가 실제로 여러분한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같이 공유해드릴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가면, 저는 여러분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반등이 이렇게 고점을 뚫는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내가 그냥 손해를 덜 보고 빠져나와야 되겠다라고 일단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밈코인은요, 엄청난 악재가 떴어요. 가장 큰 악재죠. 원래는 트럼프랑 커넥션이 있다라고 하는 기대감과 함께 수급들이 들어왔다가 결론적으로 트럼프는 그냥 자기 코인을 선택했단 말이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밈코인은 당분간 재미없고 분명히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면서 이 저점을 갱신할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밈코인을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가급적 여러분들 지금은요, 현금을 갖고 계세요. 몸 사려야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면서도 기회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코인 시장에 최대한 조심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